안녕하세요. 코인아저씨입니다. 자, 기업 가치가 삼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Humanity protocol 무료 airdrop 함께 참여해 보도록 합시다. 약 삼 개월 전 어, Humanity protocol 무료 airdrop 참여하는 방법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공유드렸죠. Humanity Protocol은 손바닥 인식 기술을 사용 웹 삼 점 영 애플리케이션의 인간 증명 Proof of Humanity를 구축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 프로젝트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삼 개월 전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렸을 당시 투자금은 삼천만 달러, 그리고 기업 가치는 약 일 점 사조 원이었습니다. 올해 일월 이십칠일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판테라 캐피탈과 점프 크립토가 추가 펀딩에 참여를 했습니다. 이천만 달러를 추가 유치했고요. 이 기업 가치는 상장 전임에도 불구하고 이십일억 달러, 우리나라 돈 삼조 원입니다. 엄청나죠? pantera capital, 그리고 점프 크립토 투자 리딩을 했고요. 애니모카 브랜즈, 그리고 해시키 캐피탈, 포사이트 벤처스, 엠에이치 벤처스 등이 투자에 참여를 했습니다. 씨이오는 테렌스 쿼크이란 사람이고요. 띵크랩스의 설립자입니다. 그리고 현재 홍콩에 거주하고 있고 시카고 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전략 책임자인 제이드, 어, 제이피 모건에서 근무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Humanity protocol 삼 개월 전 영상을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참여하시지 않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꼭 반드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해당 페이지 링크 클릭해서 이동해 줍니다.
저는 모바일로 접속을 했는데 피씨로 접속을 하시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페이지로 연결이 되면 Connect Wallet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지갑 연결 메타마스크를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계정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계정 확인하세요에 메시지를 보내기를 클릭하시고 그리고 서명을 눌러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 Humanity Protocol에 Create Your Human 아이디를 입력하라는 이런 화면으로 연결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Human 아이디를 입력해 주시고요. 그리고 Next를 클릭합니다. 여러분들의 이름과 그리고 성, 그리고 이메일 주소, 그리고 Confirmed Email Address를 한 번 더 입력하시고 Next를 클릭해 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 Check Your Email 라고 메시지가 보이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이메일 계정에 들어오셔서 Humanity Protocol에서 온 메일을 클릭하시고 Verify Your Email에서 Verify Email을 클릭해 줍니다. 자, 이렇게 Humanity Protocol의 인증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피씨로 로그인해서 social 계정 연동하고 faucet, bridge 트잭을 남겨봅니다. 계정 등록 역시 피씨로 시작하셔도 전혀 무방합니다. 자, Humanity protocol 피씨로 접속을 하셔서 로그인을 하시고 가장 오른쪽에 있는 로고가 보이시죠? Humanity protocol 로고를 클릭하시고 여기에서 X, 트위터 X를 클릭해 줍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의 social account를 모두 연동해 줍니다. Connect X 클릭해 줘 볼까요? Authorize app 클릭해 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 X가 connect 됐다라는 메시지가 보이면서 링크 아이콘이 보이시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구글, 디스코드, 텔레그램, 링크드인, 깃허브에 이렇게 social 계정을 연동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social 계정 연동을 했으면 이번에는 faucet 받아보죠. 대시보드 옆에 있는 Block Explorer, Bridge, Faucet 클릭해 줘봅니다. 자, 그러면 한 개의 티에이치피 request 할 때마다 한 개씩 받을 수 있는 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되죠. 여기에 여러분들의 어, 지갑 주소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메타마스크로 연결했죠. 여기 컨트롤 V 눌러서 메타마스크 주소를 입력하고 request를 클릭해 줍니다. 지갑 주소를 연결하고 request를 눌렀어도 지금은 현재 반응이었습니다. Testnet 초기라서 그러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어, faucet 옆에 있는 bridge를 클릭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되면 bridge connect wallet이 나오죠. 어, 아래쪽에 있는 메타마스크 클릭을 해주고요. Confirm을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다음을 눌러주고 confirm을 눌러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 bridge 할 수 있는 페이지, testnet 페이지로 이동을 하시게 되고요. 이 faucet이 정상적으로 들어와서 한 개가 들어왔다고 한다면 한 개의 티에이치피를 세포리아 테스트로 이렇게 bridge 할 수가 있게 될 것 같습니다. 향후 faucet에서 티에이치피를 받게 되면 이 티에이치피를 세포리아 테스트로 bridge를 해보시고요. 이 에이치피 testnet을 클릭해 보시게 되면 세포리아 testnet이 보시게 될 겁니다. 세포리아 testnet을 선택을 하시고 아래쪽에 눌러보시면 티에이치피와 이더리움이 있습니다. 세포리아 testnet에 가지고 있는 일부 이더리움을 bridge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영 개 정도를 에이치피 testnet으로 continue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bridge하기 위해서는 I understand를 쓰라고 되어 있죠. I understand 라고 입력하고 don't show하고 continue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confirm bridge가 나오죠. 세포리아 테스트에서 에이치피 testnet으로 소량의 이더리움을 영 점 영 개 정도를 보내봅니다. Bridge를 클릭해 주고 있습니다. 자, 메타마스크 휴머니티 체인에서 세포리아로 네트워크 전환이 되고요.
메타마스크 세포리아 이더리움의 소량의 수수료가 발생을 하고 confirm을 클릭해 줍니다. 자, 그러면 transaction이 submit 됐다고 나옵니다. 세포리아 이더리움을 수령할 수 있는 사이트를 영상 설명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포리아 faucet, 피오더블유 faucet과 알키미에서 있는 이더리움 세포리아 faucet이 있습니다. 알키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 지갑에 영 점 영영일 개 이더리움의 잔고가 있어야 됩니다. 지갑이 유, 유효하냐를 의미하는 거겠죠. 네트워크는 테스트 네트워크의 세포리아, 그리고 지갑 주소를 복사를 하시고 여기에 보이시는 이더리움 세포리아 faucet의 지갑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고 Send me Ether를 클릭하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피오더블유 세포리아 faucet 역시 여기에 동일하게 지갑 주소를 붙여넣기 하시고 로봇이 아닙니다 클릭하고 Start Mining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Bridge가 계속 pending되고 있고 processing이 되고 있습니다. 향후에 완료가 되게 되면 에이치피 testnet에 이더리움이 더블유 이더가 표기가 되겠지요. 현재는 testnet이기 때문에 faucet과 bridge가 어, 잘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Humanity Protocol에 지갑 연결하시고 계정 만드시고 social 연동하시 하셔, 하셔 놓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여러분들의 초대 링크 가운데 보시면 초대 링크가 있죠. 이 초대 링크를 복사해서 네모 두 개 눌러 복사해서 여러분들의 친구나 가족, 직장 동료분들께 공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어, reward balance가 어, 여러분들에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스크롤해서 쭉 내려봅니다. 그렇게 되면 Humanity Protocol의 디스코드와 트위덱스, 텔레그램 에스엔에스가 연결되어 있을 겁니다. 가장 왼쪽 아래에 있는 디스코드를 클릭해 줍니다. 자, Accept Invite. 자, 디스코드에 가입을 하시게 되면 가장 왼쪽에, 왼쪽 보이시죠? Humanity, Human 아이디 보실 겁니다. Human 아이디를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Human 아이디를 Submit, 제출하셔야 됩니다. Human 아이디 아래쪽에 있는 Submit 보이시죠? Submit를 클릭해 줍니다. 자, 그럼 여기에는 여러분들의 Human 아이디를 입력하셔야 됩니다. Human 아이디는 여러분들이 입력하셨던 여러분들의 이브이엠 지갑 주소 위에 있는 아이디를 이렇게 복사를 하시고요. 컨트롤 C를 누르시고 그리고 Submit에 컨트롤 V를 눌러서 여러분들의 Human 아이디를 입력하시고 Submit를 클릭해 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음, Human 아이디가 이렇게 등록이 될 거고요. 왼쪽에 Human 아이디 밑에 보시게 되면 Wallet Submission이라고 보입니다. Wallet Submission 클릭을 해볼까요? 자, 그렇게 되면 여기에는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Submit를 클릭을 하시고요. 다시 Humanity protocol 페이지 오셔서 여러분들의 등록된 지갑 주소 네모 두 개를 눌러 복사를 하시고 다시 돌아오셔서 컨트롤 V를 눌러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를 입력하고 Submit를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Submit 됐다라는 메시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 어, Submit 옆에 있는 Check Wallet을 클릭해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어, 지갑 주소가 등록이 되었다라는 메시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삼 개월 전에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렸던 Humanity Protocol의 추가 펀딩 소식과 더불어 참여하는 방법 다시 영상으로 공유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코인 아저씨였습니다. 우리 함께 부자 됩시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